안녕하세요. 자, 유닛 이 공부 시작할게요. 우리 일 강에서 자기소개하는 거 배우셨죠? 네, 오늘 이 강에서는 타인 소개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보시면 friends, family members, or co-workers를 설명하는 부분이 들어왔거든요. 자, 볼게요. 기본적인 문제는 이제 이렇게 나올 거예요. Tell me about a family member closest to you. 그쵸? 자, 가족 중에서 너랑 가장 가까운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세요라는 문제가 주어질 거고요. Why do you like him or her? 좋아하는 이유가 있겠죠. 여기서 가족이니까 무조건 좋아하는 오픽에서는 발화량이 짧아지기 때문에 어, 정답으로 간주하지 않겠습니다. 자, what kind of person is he or she는 전반적으로 성격에 대한 묘사가 들어가시는 거고요. 일 강에서 나의 성격 묘사하기 배우, 배우셨잖아요. 그래서 똑같이 적용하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자, 보도록 할게요. 중급 실전에서 포인트 하나 잡을게요. 자, 유닛 일에서 배웠던 성격 묘사를 삼 인칭 단수주어로 바꾼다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서 일 강을 공부 잘 하셨으면 이 강은 굉장히 쉽게 지나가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사람 묘사 같은 경우는 한 문제 정도만 풀고 그 다음에 쓰리 콤보 들어가는 문제를 다른 걸 준비했어요. 오래 끌진 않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 번이요. 이게 제일 중요한 건데 그대들이 고득점을 원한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는요. 왜냐하면 시험 과목이기 때문에 레벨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고득점 같은 경우는 주어진 문제에 대해서 순서대로 나열하는 거에서 그치시면 정말 큰일 나세요. 그래서 오픽에서는 나의 이야기를 수다스럽게 풀어내는 거 일 강에서 제가 잠깐 언급했던 부분이잖아요. 그런 부분은 오늘 조금 많이 연습하셔야 될 거예요. 자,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보시면 기본 정보 이외에 두 가지를 제가 드렸는데 기본 정보를 하면 주로 이런 걸 얘기하는 게 되겠죠. 내가 가장 친한 그 사람, 그러니까 friends, family member, co-workers의 이름, 나이, 직업, 직위, 성격은 당연히 기본으로 들어가는 거니까 중급 실전에선 제가 따로 언급하지 않도록 합니다. 자, 대신에 여러분들이 무게를 주어야 될 부분이 딱 두 가지가 있는데요. 나와의 관계가 제일 중요해요. 근데 나와의 관계를 이야기하려면 어떤 에피소드가 당연히 들어갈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예를 들면 제가 청소년기 때 워낙에 방황을 많이 했는데 저희 큰형이 저를 사람을 만들어 주셔서 약간 요런 느낌. 그러니까 뭔가 에피소드가 되게 짠한 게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그죠? 두 번째, activities도 생략하시면 안 되세요. 그래서 그렇게 친한 그와 내가 자주 하는 행동들, 주로 weekends에 뭐 하는지 이런 느낌 잡아주셔야 되겠고요. 친하다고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정기적으로 만난다 혹은 정기적으로 뭔가 한다의 느낌을 반드시 주셔야 돼요. 오케이? 자, 그 다음 볼게요. More description 들어가시는 부분인데요. 자, 첫 번째, problems 들어가겠습니다. 자, 너무너무 좋은 가족이나 coworker나 아니면 friends 같은 경우에도 어떠한 어, 감정의 기복에 의해서 혹은 어떤 incident에 의해서 싸움이 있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에게도 이런 문제가 있었어라는 문제가 조금 더 어, 들어가시게 되면은 약간 인간적인 오픽 답변이 되기 시작해요. 그래서 전 지금 말풍선에 뭐라고 썼냐면 we sometimes get into arguments. 그쵸? 간혹 가다가 말싸움을 하긴 하지만 but we still get along well with each other. 이런 식으로 마무리 지시는 거죠. 자, 그 다음에요. gatherings라는 표현 한번 보도록 할게요. gatherings가 무슨 뜻이에요? gatherings.
무슨 뜻이에요? 모임이죠, 모임. 어, 그래서 정기적으로 모임을 갖는다의 느낌인데요. 자, we usually get together. 이런 식으로 가시는 거예요. 주로 우리가 모이는 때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럼 패턴 조금만 잡을게요. 아직까지는 뭐 초반이기 때문에 패턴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가볼게요. 대체적으로 키나 아니면 체형을 얘기할 때 초급에서는 그냥 키가 크다 아니면 중간 키다 아니면 뭐 조금 말랐다 이렇게 간다 하면은 중급 실전 같은 경우는 Korean average, 그러니까 average Korean man이나 average Korean girl 하고 비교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비교급 들어가는 연습입니다. 준비되셨나요? 자, 뒤쪽만 한번 읽어볼게요. 남자라고 가, 가정을 했을 상태이니까요. 자, 가볼게요. 가자. Average. 다시 average. 붙여주세요. Average Korean man. 자, 그래서 문장으로 보실 거예요. 같이 읽어보자. He is taller than the average Korean man. 네, 좋아요. 오늘 날씨가 궂어서 그런지 온- 왠지 옹알거리고 계시는군요. 좀 바삭바삭하게 읽어주세요. 다시 가자. 자, 가자. He is taller than the average Korean man. 좋아요. 두 번째 할게요. She is thinner than the average Korean girl. 네, 그래서 그냥 객관적인 잣대를 재는 게 아니고 예를 들면 평균적인 여자보다 조금 마른 편에 속합니다. 이렇게 가시면 에바가 금방금방 imagination을 투입할 수 있겠죠? 오케이. 자, 그 다음 패턴. 이거 워낙에 쉬운 거니까요. 우리 가족 수. 어렵지 않죠? 네. There are number in my family가 되겠고요. 자, 두 번째. My family consists of 같은 경우는 기초에서도 배우는 부분이니까 중급에서 실수하지 않도록 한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거 중요해요. Our favorite activity is having 명사 in 장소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건 공원에 가서 바베큐 파티 하는 것, 이런 식으로 잡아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한번 읽어보자. 준비됐니? 가자. There are four in my family. 좋아요. My family consists of my father, mother, younger brother, and myself. 여기서 and me라고 하는 오류를 범하지 않도록 한다. 왜? 중급 실전 이상은 me 하면 너무너무 촌스럽다. 그죠? 그래서 and myself로 이렇게 마무리 지어주셔야 되겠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우리가 하기 좋아하는 행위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볼 거예요. 우리가 하기 제일 좋아하는 것들은요. 가볼까요? 가자. Our favorite activity. 다시 한번 our favorite activity is having barbecues. 다시요. Is having barbecues in a park. 어, 왜 놀래요? barbecues라는데. 놀랬어요? 당황하셨어요? 오케이, 갈게요. 두 번째 할게요. 가자. Our favorite activity is watching a baseball game in the stadium. 음, 이런 식으로 늘상 하는 건 아니지만 뭔가 문장 하나씩은 넣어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패턴 볼게요. He's in charge of 라는 표현 워낙에 많이 쓰는 거죠. Responsible 비슷한 표현인데요. 자, 이 사람이 하고 있는 일, 그러니까 이 사람이 평소에 맡은 업무에 대한 얘기인데요. 주로 가족이라면 집에서 맡은 업무, 혹은 만약에 회사라면 회사에서 맡은 업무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읽어볼게요. 가자. He's in charge of. 다시요. He's in charge of.
Assembling the tent. 자, 가족일 가능성 굉장히 크겠죠. 그래서 우리가 캠핑 갔을 때 주로 제 남동생은요, 텐트 조립하는 걸 맡고 있어요. 이런 표현이에요. 자, 두 번째 갈게요. He's in charge of getting a table at a bar. Co-worker일 가능성 크겠죠. 회식 자리 때 항상 자리를 잡아야 되는 뭐 김 부장, 김 과장 이런 느낌이거든요. 오케이, 좋습니다. 그 다음 A resembles B라는 표현이요. Resembles 무슨 뜻이에요? 닮았다. 그쵸? 닮았다가 되겠죠? 생각나게 해주는 거니까요. 그래서 쉬운 표현 같은 경우는 look alike나 look like가 있겠지만 중급 실전은 resemble 써주세요. 자, 가볼게요. 가자. Steven resembles my grandfather. 스티븐은 내 동생일 가능성 크겠고 그래서 할아버지 닮았어가 되겠죠? 자, 두 번째 갈게요. My brother resembles my dad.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두 분이서 닮으셨네요 라는 표현을 resembles라는 표현 써주시고요. 오케이. 그 다음에 그 중에 내가 가장 친한 그 가족 멤버는요, 가족 구성원은요 라는 표현 되겠죠? 가볼게요. Among, among my family members, I'm especially close to. 다시 I'm especially close to 하고 누군가 사람이 들어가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close to 같은 경우 전치사 close with로 바뀌어도 상관은 없어요. Close with, 그쵸? I'm especially close with my daddy. 이런 식으로 가셔도 되겠고요. 남자분들은 어느 정도 나이가 지나고 나면 daddy는 옳지 않아요. 아시겠죠? My father 혹은 my dad, 오케이? 자, 아니, 왜냐면 실제로 그 <laughs> 외국인들 중에서 말실수 잘못해갖고 되게 놀림받는 경우 있거든요. My daddy 이렇게 불렀다가 public에서 막 애들 되게 뭐라 그런 적이 있어요. 그래서 어, 적정 나이가 지나면 daddy 옳지 않습니다. 여자분들은 괜찮아요. 자, 첫 번째 문제 돌아왔거든요. 첫 번째 문제를 지금 이제 쓰시기 시작할 건데 포인트는 간단했죠. 누구랑 제일 친하니였고요. 그 다음에 왜 좋아하는지 에피소드 하나 넣어주셔야 돼요. 세 번째, 어떤 사람인지 얘기해 주셔야 되는 거니까 성격 묘사해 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굉장히 발화량을 넓혀가지고 첫 번째 문제는 열심히 작문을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작문 시작해 주세요. 작문하실게요. 좋은데요? 네, 좋아요. 우선은 에피소드가 되게 길게 들어간 학생이 지금 이제 들어보셨잖아요. 그럼 발화량은 당연히 넓어지는 거고 저런 게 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꼭 있었던 에피소드가 아니라도 괜찮으니까 굉장히 spontaneous하게, 그러니까 직, 막 즉흥적으로 뭐가 나와야 되는 거라서 에피소드를 빨리빨리 만들 수 있어야 돼요. 오케이? 자, 가볼게요. 되게 단순하게 썼어요, 저는 사실. 네. Among my family members, I'm especially close to my brother. 미안한데 he, 뭐 my, my family consists of는 여기선 잡다해서 약간 뺐고요. 그대들은 써도 괜찮아요. 오케이? 계속할게요. He's only a year younger, so we've always had decent conversation. 그쵸? 늘 말이 통한다라는 표현이었죠. So we have always had decent conversation. 잡아내시고요. Decent conversation. 말이 된다. 진중한 얘기 할 수 있다.
And helped each other since we were young. 어렸을 때부터 서로를 참 잘 도와줬어요. 자, 우애가 깊어 보이는 대목이죠. 자, 계속 갑니다. Besides, 게다가 we have a lot in common. 뭔가 좀 기억나는 거 없수? 네, 공통점이 많아서는 누구 소개할 때마다 다 들어가셔야 되는 부분인데요. 한 번만 다시 읽어보자. We have a lot in common. 다시요. We have a lot in common. 그렇죠. 누구든지 나와 여기에 등장하는 사람은 무조건 공통점이 많아야 돼요. 아시겠죠? And share the same hobbies라고 나왔어요. 그래서 똑같이 또 같이 즐겨주는 그런 운동이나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취미가 같아서. 자, for example, 어떤 거 좋아하냐면요. We like to watch movies, listen to music, and go shopping. Even though he's my younger brother, he's mature. Mature. 무슨 뜻인가요? 성숙하다가 되겠죠. 정신적으로. He's mature and reliable. 믿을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성격 묘사가 은연중에 들어가는 부분이에요. So, sometimes he seems like my older brother. 그래서 가끔은 지가 내 오빠 같은 흉내도 내곤 하죠. 그렇게 느껴집니다. That's why. 항상 마무리는 내가 그 사람에 대한 감정이 되겠죠. That's why I like him. 해서 오늘은 간단하게 마무리 지었고요. 아까 우리 이쪽 학생 중에서 그 모델 answer 중에서 좋았던 게 어떤 거냐면 I'm trying to be closer to him. 이런 거 있죠. 좀 더 가까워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정도도 굉장히 좋은 마무리예요. 됐어요? 네. 오늘은 이제 주로 말로 하는 연습을 많이 하시게 되는 그런 강의긴 한데요. 자, 두 번째. 오늘 이제 일 강에서 잠깐 말씀드렸던 쓰리 콤보라는 거를 한번 다뤄볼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는 role play가 들어가겠죠? situation 줄 거니까 네가 한번 연기해봐. 이런 거 들어갈 거고요. 두 번째는 troubleshooting 해가지고 어떤 문제가 생겼다. 너 어떻게 할 거니? 이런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세 번째, 항상 나오는 얘기죠. 자, 이런 것과 비슷했던 일이 있었으면 얘기해 주세요가 오늘의 가장 이슈가 되는 그런 문제 중에 하나고요. 쓰리 콤보 같은 경우는 중급 실전에서 반드시 갖추고 있어야 될 미덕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 의미로 첫 번째 문제 보여드릴게요. 볼게요. I'm going to give you a situation and um, ask you to act it out. You want to take your friend out. 잘 들으셔야 돼요. You want to take your friend out. 여기서 friends가 아니고 friend out. 한 명을 데리고 나가겠다라는 표현 되겠죠? 자, out to a nice restaurant. 결론적으로 저녁 먹으러 데리고 나가고 싶어요. 자, call the restaurant. 그러면 식당에 전화하셔서 and make a reservation. 가장 기초적인 문제죠, 지금. 기초반 애들도 할 수 있는 그런 문제인데요. 일단 한번 시동 거는 의미로 해볼게요. 자, make a reservation, ask three or four questions가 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한번 브레인스토밍을 먼저 해볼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내가 설정할 수 있는 부분이 어떤 거냐면요. 이 친구의 성격을 이제 만들 수 있는 건데, number one, 첫 번째는요. 이 친구가 식단이 채식주의자야. 이렇게 만들 수 있겠죠. 그러면 혹시 거기 채식 식단이 있나요? 제 친구가 채식주의자라서요. 이런 거 들어갈 수 있겠죠. 혹은 이 friend라는 말만 나왔지 friend의 성은 지금 이제 밝혀지지 않은 거니까 여자를 데려갈 수도 있고 남자를 데려갈 수도 있는데 여자라면 조금 로맨틱한 세팅을 원할 수도 있기 때문에 예를 들면 창가 쪽에 자리 괜찮을까요? 이런 거 물어볼 수 있겠고요. 그쵸? 자, 그 다음에 역시 여기에 나오는 friend 같은 경우는 전 이제 계속 아이디어를 드리는 거예요. 자, 외국에서 온 친구일 수도 있어요. 외국에서 온 친구가 한국에 머물 수도 있기 때문에 예를 들면 이 친구가 외국인인데 너무 매운 음식은 별로 안 좋아하는데 뭐 이런 느낌 갈 수 있고요. 그쵸? 기본적으로 일단 전화를 하실 거니까 한번 뼈대 잡아볼게요. 어렵진 않습니다. 자, 거기 어디죠? 라고 일단 질문하셔야 되겠죠? 전화하시는 거니까. 자, 여러분들 잘 저지르는 실수 중에 is there 라고 말씀하시는 건 절대 안 되세요. 그곳이 뭐뭐십니까? 해서 is there가 들어가는데 is this? Is this? 이렇게 is it? 그쵸? Is it 땡땡땡 restaurant 하고 일단 만들어 주시고요. 여러분들 계속해서 뭐 극장 이름이나 미용실 이름이나 여러 가지 이름을 지으실 때 이름이 퍼뜩 생각이 안 날 수가 있어요. 그랬을 때 제가 밀어드리는 이름이 있죠? 와이디지. 그쵸? Is this 와이디지 restaurant? 그쵸? 영단기. 영단기. <laughs> 됐어요? 그래서 Is this 와이디지 hair salon? 이런 식으로 가시면 놀라지 않고 그냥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름이 뭐가 대수야. 입에 붙어 있으면 좋은 거지. 그래서 각 장소마다 이름 따로 하지 마시고 그냥 하나로 해주세요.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걸 잘 보세요. 이거는 여태까지 여러분들이 장문회 연고, 그 다음에 또 여러분들이 이제 high score를 받았던 학생들의 모든 answer를 저희가 분석해 본 결과인데요. 두 가지 타입으로 나뉘어요. 첫 번째는요, 일단 예약을 하는 형이 있어요. 제가 어느, 어느 몇, 며칠 날, 무슨 요일 날 갈 건데 일단 예약할게요. 아, 참! 근데 질문 있는데요. 이렇게 가는 학생들이 있냐 하면, 아니면 두 번째는 돌다리도 짚어보고 건너가는 유형이거든요. 예약을 벌써 하지 않아요. 제가 예약을 하기 전에 질문 좀 먼저 드려도 될까요? 하면서 질문을 먼저 하고 나중에 아, 그러면 제가 예약을 할게요 하고 마무리하는 학생도 있어요. 본인의 성향에 따라서 오늘 정해보시고요. 그쵸? 그리고 이렇게 두 가지가 정해졌으면 계속 한, 하나, 한 가지 방법으로 stick to 해주시는 게 좋아요. 계속 밀고 나가시는 거죠. 자, 맨 마지막에 세 번째 거. 반드시 물어봐야 될 덕목 중에 하나예요. 왜냐하면 많은 학생들이 이 문제를 풀 때 아무리 컴퓨터 앞에서 나 혼자 치는 시험이라 하더라도 정말 내가 지금 전화한다라는 느낌을 잘 못 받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느낌을 가지고 시험을 치냐 하면 아, 내가 지금 헤드셋을 끼고 있고 문제에 대한 대답을 정말 잘해야겠구나. 이게 너무 강한 거예요. 그래서 relax를 하지 못한 학생들이 정말 많은데 role playing 같은 경우에는 최대의 미덕이 뭐다? 자연스러운 거. 그쵸? 그래서 우리끼리 하는 얘긴데요. 어떤 학생들은 실제로 시험치기 한 1시간 전쯤이나 두 시간쯤 모여가지고 맥주 한 캔씩을 먹고 들어간다는 얘기를 제가 들은 적이 있어요. 근데 어느 학생에겐 그게 독이 될 수도 있고 어느 학생에겐 그게 약이 될 수 있으니까 섣불리 따라하지 마시고요. 그쵸? 혀가 풀리면 어쩔 거냐 이거지. 자, 그래서 볼게요. 장소 물어보셔야겠죠. 제가 인터넷으로 봤는데 정확한 위치를 몰라서요. 알려주시겠어요? 뭐 이런 느낌 괜찮고요. 그 다음에 메뉴하고 가격 같은 경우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세트 메뉴가 있는데 코스 메뉴가 있는데 얼마인가요? 이런 거 물어봐도 괜찮아요. 그죠? 자, 그 다음에 가는 길은 장소하고 관련이 있는 거기 때문에 Can you give me some directions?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마지막은 어때요? 그 외에 서비스가 뭐가 혹시 있는지, 그쵸? 그 외에 어떤 서비스를 해줄 수 있는지에 대한 거 물어보시는 건데 서비스라면 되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예를 들면 뭐 가는 길은 서비스가 아니겠죠? 네, parking 같은 거 되는지, valet parking 되는지 물어보실 수 있겠고요. 그죠? 그 다음 또 지금은 우리가 아, 어, 아이를 데려가는 게 아니고 친구를 데리고 갈 거기 때문에 별로 필요는 없는데요. 아이를 데리고 갈 경우가 있어요. Family member라는 얘기가 들었을 때는 혹시 아이들이 앉을 만한 아동용 의자 있나요? 이런 거 다 서비스에 들어갈 수 있겠죠. 그죠? 자, 그러면 슬슬 감 잡아볼게요. 이런 거죠. Questions. 자, 메뉴에 관한 질문입니다. Do you guys offer? Do you guys offer? Can you offer? Do you offer? 이렇게 되겠죠? 혹은 offer 대신에 provide라는 표현 쓰셔도 괜찮아요. 그쵸? 읽어볼까요? Do you offer kids meals? 어, 이, 미안해요. 내가 너무 빨리 갔나요? Kids meals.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애기들 메뉴 따로 있나요? 이런 느낌이죠. 자, 두 번째 가볼까요? 가자. Do you offer vegetarian meals? Do you offer special meals? 네, 이런 느낌이에요. 어렵지 않죠? 자, 아까도 얘기했지만 아까 얘기했던 offer는 뭘로 바꿀 수 있다고? Provide로 바꿀 수 있어요. 자, 그 다음 이거요. Booster seat 이거요. Booster seat. 이게 애기들 앉는 의자예요. 그쵸? 근데 두 가지가 있는데 여러분들 갔을 때 왜 식당 같은 데 가면은 애기들 앉는 의자가 두 종류예요. 눈여겨 안 보셨을 수도 있는데요. 그냥 의자 자체가 되게 높은 거 있죠. 뭐 이렇게 나무로 돼가지고 그거는 high chair. 그야말로 직역해서 high chair, 높은 의자고요. 이 booster seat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차량용에 보시면 애들 탈 때 왜 아동 카시트 아시죠? 그런 느낌으로 그냥 일반 의자에다 이렇게 턱 올려놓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올려주는 부스터. 됐나요? 자, 가볼까요? 가자. Is a booster seat available? 그렇죠. Booster seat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clears throat> 명사가 됐기 때문에 a가 들어갈 거고요. Parking은 여기서 명사를 셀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is parking. 갈게요. Is parking available? 네, 이런 식으로 질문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의 첫 번째 role-playing을 지금 드렸습니다. 자, 이 녀석의 그 제일 좋은 미덕은 뭐라고요? 자연스러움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정말 내가 지금 reservation 한다라고 반드시 생각하시고 그리고 처음부터 끝까지 마무리 지어주실게요. 시간 넉넉하게 드릴 거니까 자, 장문 시작하세요. 가세요.
많이 문제 어렵진 않으시죠? 괜찮으시죠? 결론적으로 지금 중급 실전에 와서 앉아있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단어 몇 개만 조금만 바꿔주면 되게 예뻐질 문장들을 이미 갖고 있거든요. 근데 중요한 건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중급 실전반의 특징이 우선 본인이 늘상 썼던 표현을 계속 쓴다라는, 고질적으로 쓴다라는 그런 나쁜 점이 하나 있어요. 그걸 지금 빨리 버리셔야 돼요. 그러니까 사실은 여러분들이 알고 있던 걸 나한테 자랑하려고 오는 그런 클래스가 아니기 때문에 뭔가 새로운 걸 하나라도 배웠어. 그럼 그걸 다음번엔 꼭 쓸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겠지. 그래서 어휘를 자꾸만 늘 야금야금 늘려가는 거예요. 기초반 같은 경우는 원래 어휘가 우리만큼 없기 때문에 올라갈 때 아, 이만큼 올라가겠지. 우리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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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지만 결론적으로 그게 쌓이는 거야. 그래서 예쁜 문장 만드는 노력하셔야 돼요. 오케이, 볼게요. 저는 배신을 탔죠? 와이디지가 아니고 그냥 실명을 썼는데. <laughs> 갈게요. Hello, is this Phipps? 라고 얘기하고 <laughs> I'd like to make a dinner reservation for this Saturday. 그죠? But before doing that, I'd like to ask you some questions. 저는 이제 reservation을 하기 전에 question을 먼저 던지는 형식을 택했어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아까도 잠깐 얘기했지만 우리 학생 appointment하고 reservation은 느낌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appointment는 일 대일로 만나는 사람일 경우에 lawyer, 그쵸? Doctor, hair, hairstylist 이런 사람들한테 make an appointment. 식당은 무조건 make a reservation 혹은 book a table 이렇게 들어가셔야 돼요. Book a table, 오케이? 자, anyways, we're driving there. 저희 운전해서 갈 거거든요. 자, 보시면 is parking available? Parking 되나요? 그죠? Oh, it's free for two hours? Excellent. 자, 여기 어때요? 혼자, 혼자 주고받는 정말 모노드라마의 극치지 않나요? 이런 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 다음에 한 가지만 더 갈게요. 우리 학생들이 작문한 다음에 연기하는 부분을 읽어줄 때 어디가 급하냐면 이런 데가 급해요. 보세요. Oh, it's free for two hours? Excellent. 다 연결시키는 거예요. 왜냐면 빨리 내가 지었던 문장을 그냥 해버리고 그냥 가보고 싶은 거야. 그래서 이 term을 기다리지 못하는 건데 약간 오픽 같은 경우, 특히 영어 같은 경우 밀당이 되게 필요한 그런 언어며 과목이거든요. 그래서 기다렸다가 확 놔주고 이런 거 좀 들어가셔야 돼요. 그래서 Oh, it's free for two hours? Excellent. 이런 타이밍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자, 계속 갑니다. Also, can I get a table in a smoking section? 아까도 얘기했죠. Smoking area 괜찮은데요. Smoking section, non-smoking section으로 나눌게요. 그쵸? 자, 이 부분 보시면 out on the terrace. 이런 표현 예쁘지 않나요? 테라스 쪽에. 그쵸? Out on the terrace. 그쵸? 자, 요거 한번 읽어볼까요? 노란 부분 중요하겠네. 가자. Can I? Can I? Can I get a table in a smoking section out on the terrace? 다시 out on the terrace. 이런 느낌이요. 이런 거 괜찮죠? 그래서 테라스에 있는 smoking section 혹시 테이블 있나요? 라는 부분 좋겠고요. 자, oh, that's good. 그 다음에 여기는 아까 뭐 my friend is a heavy smoker라는 저 친구의 말이 생략이 됐겠죠. 혹은 자기가 필 수도 있겠고요. 네. Oh, one more thing. 잊어버린 것 같이. Oh, one more thing. 그쵸? Do you offer vegetarian meals as well? Because I'm trying to cut down on meat. 잡아내. Cut down on something. 줄이려고 하거든요. Cut down on something.
제가 담배를 좀 줄이려고 해요. Cut down on smoking. 그쵸? 술을 줄여요. Cut down on some drinking. 그쵸? 여자를 좀 줄여보려고요. Cut down on women. 뭐 이렇게 되겠죠? 뭐든 cut down 할 수 있어. 자, 그래서 I'm trying to cut down on meat for my health these days. 왜냐면 요즘에 제가 고기는 조금 안 먹어보려고 하거든요. It seems that your restaurant has everything I want 하면서 여기서 이제 감정이 막 올라가야 돼. 그죠? 어머, 다 있는 것 같아. 막 이러시면서. 그래서 everything도 그냥 빨리 읽는 게 아니고 everything 이런 식으로. 그죠? 자, it seems that your restaurant has everything I want. 제가 원하는 게 다 있는 것 같아요. Thank you for answering all my questions. Now, I'd like to reserve a table for two at seven on Saturday evening 하고 저 전체적으로 나왔던 표현 중에서 이제 구체화시키는 걸로 마무리 지셔야 돼요. 됐나요? 그리고 여기서 조금 더 이제 나중에 한 가지 더 알려드리면요. 만약에 앞부분에서 예약을 먼저 했어요. 그랬을 때 팁을 하나 드릴게요. 발화량을 늘리고 싶기도 하고 실제 여러분들 reserve 할 때 똑같이 쓰시는 부분인데요. 처음에 예약을 하고 뭔가 막 질문이 들어갔잖아요. 맨 마지막에 뭐라 그래요? Can you repeat what I say? 이러면서 Can you repeat what I said? 그래서 제가 말했던 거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Can you confirm my reservation? 이런 식으로 한번 더 찝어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예약을 하고 나서 너무나 막 얘기가 많이 지나갔어요. 그러면 한 번 더 confirm 하는 걸로 가시는 거고 뒤쪽으로 예약이 빠졌으면 굳이 그 이야기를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됐나요?